자, 오늘의 게임 Poppy Playtime 챕터 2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존나 불길하게 생겼어. 여기야? 빨리 가래. 오! 아! 아. 문 닫고 다니자. My best friend. Poppy. Thank you, Mr. 로드위그? 이건 뭐지? For V. 아, 너무 너무 많다 영어가. 야, 해석 못하겠어. 여긴 뭐지? 왜 뚫려있지? 저기로 마미가. 와! 씨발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여기 PTSD 있어! 갑자기 여기 마미 나올 것 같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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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새끼야. 뒤질래? 뭐? 뭐 어쩌라고. 여긴 뭐야? 지금 위치 파악 중이에요. 여기서 그 마미 롱레그가 들어올 수 있다는 점. 거기서 너무 오래 있었는데 구해줘서 고맙대요. 너 왜 분위기 잡냐? 어?
Listen, I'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.
와! 도망갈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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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면 같이 죽을 것 같은데? 같이 가야 되나? 근데 길이 여기밖에 없어 보이는데? 야! 아, 여기 길 맞네. 아, 다행이다. 아! 아, 존내 불길하게 생겼는데? 달려! 아! 엄마! 나 손 잡지 말아줘!
Isn't this exciting, Poppy?
파피!
Very exciting, Mommy.
나 한 손밖에 없는 거야, 이제?
나 한 손이야. 엄마가 뭐라 했는지 모르겠지만 한 손으로 살아남아라. 아하. 와, 씨발, 왜, 이 뭐야? 어디서 나오는 건데?
Oh, isn't it amusing?
조용!
Bonzo must be.
조용히 해봐! 어, 아, 앞이구나.
Green, yellow, green, yellow, green,
왜?
yellow, green,
Green! 아! 눌렀는데 왜 안 됐지? 아, 이해했어, 이해했어, 이해했어. 내 팔 내놔! 나 이거 못 눌러. 못 눌러! 못 눌렀다고! 야! 아니, 할 수 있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!
yellow, blue, yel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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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olet,
Yellow, blue, yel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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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olet. 아.
violet, green, white,
발로란, 발로, 아, 슈. 파이, 제이. 아! 아! 씨.
round 5, Anna, violet, I, yellow, Lenda, Ravenous, Lenda,
아이!
Lenda, green, J,
<laughs> 아, 뭐 어쩌라고!
Y, heart, green, violet, red, J, R, heart, tangerine, heart, heart, white, red, heart, snow.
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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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
Oh, it's no.
아, 개 열심히 했다. 아, 좀 많이 소리 질렀는데. 아, 개 무서워.
Sizable holes. An adorable Huggy Wuggy toy could appear out of any one of these holes.
아, 허기 잡는 건가? 마지막 게임이 뭐 마미랑 술래잡기 이딴 거 아니겠지? 맵 겁내 넓네 진짜. 아, 여기 길이 아니야? 삐. 어? 아, 빨강, 파랑, 노랑, 초록. 빨강, 파랑, 노랑, 어. <laughs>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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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맞아? 맞아? Nice. 뭔지 모르겠지만. 아, 이 새끼들 왜 또 와? 아, 씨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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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, 아, 아우! 아, 뭐 어쩌라고! 이 친구가 여기 오면은 여기 가는 건가? 여기 길이 아니었네. 어! 아! 됐다! 됐다! 어? 쟤 뭐야? 어? 아, 이거 1, 3, 2, 4. 됐다! 어? 이 거지 같은 공장에 세 변씩이나 버려지다니? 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 이거 말이 안 들어. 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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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 아니요.